일. 셔먼 장군 나무트리 미국. 위치 미국 캘리포니아 세쿼이아 국립공원. 종 자이언트 세쿼이아 자이언트 시쿼이어. 높이 약 팔십삼 점 팔 미터. 지름 땅 근처 기준으로 약 십일 미터. 부피 약 천사백팔십칠 점 삼 세제곱미터. 나이 약 이 이천이 칠백 년. 특징, 현존하는 가장 큰 단일줄기 나무. 키가 가장 높은 건 아니지만 전체 몸집 부피 기준으로 세계 일 등. 이름은 남북전쟁 때 북군 장군이었던 윌리엄 셔먼에서 따왔어. 트레일로 걸어가서 직접 볼 수 있고 실제로 보면 엄청나게 웅장함, 거의 나무라기보단 탑 느낌. 이. 그랜트 장군 나무 미국. 위치 캘리포니아 킹스 캐니언 국립공원. 종 자이언트 세쿼이아. 높이 약 팔십일 점 오 미터. 지름 약 구 미터. 부피 약 천삼백이십삼. 나이 약 천육백오십 년. 특징, 셔먼 나무와 같은 종류지만 약간 작음. 미국 정부에서 국립 크리스마스 트리로 지정한 적 있음. 미국에서 두 번째로 큰 나무라는 타이틀도 있고 멋진 공원 안에 있어서 관광지로도 인기 많아. 삼. 프레지던트 나무 트리. 위치 캘리포니아 세쿼이아 국립공원. 종 자이언트 세쿼이아. 높이 약 칠십오 미터. 지름 약 팔 점 이 미터. 부피 약 천이백칠십팔 삼. 특징, 셔먼 나무, 그랜트 나무보다 살짝 작지만 여전히 엄청 거대함. 가지와 잎도 무성해서 줄기 외의 가지까지 포함하면 실제 부피는 더 큼. 이름은 미국 대통령에서 따왔고 아직도 살아서 성장 중. 참고로 가장 키가 큰 나무는 따로 있어. 하이페리온 하이피리언이라는 나무인데 높이가 무려 백십오 점 구이 미터야. 하지만 줄기가 그렇게 두껍진 않아서 부피 기준으로는 위에 나온 애들보다 작아.